따몽이 왔어요.
지랄 지랄.
아, 미안.
<laughs> 지랄하지 말라는데?
아, 미안. 아, 미안.
오, 다몽 뭔데? 저 니아 형한 힐해주고 갈게. 나가줘도 돼. 힐 다 했어.
나 인지 불가능?
나랑 역시만 이게 나야.
나이스 나이스 역시 따몽.
이게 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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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씨. 팰러스 깨줘.
일곱 시랑 열두 시 잡자.
아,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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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팰러스 써야지.
아홉 시.
아, 퍽 다섯 개지?
설마 내려놓고?
안 돼.
아, 안 해?
안 내려놔?
존나 귀여워.
전 알아요. 다몽님 구해주실 거란 걸.
<laughs>
네.
미친, 뭐?
오! 미친!
미팅.
미친!
응, 나 대하야.
미친!
대하야, 대하야, 대하야.
이거 바마님을 살리나? 설마?
어, 씨발. 제발.
이거, 이거 바마님? 치루키? 치루 치루? 설마? 설마? 설마 이거?
와, 이거 기다렸다가 지금
나 보탄이야. 아, 지금이야?
되나?
와?
이거예요.
또 왜 또 써? 어, 직수다.
야야, 잠깐만, 씨발. <laughs> 세계 대결. 잠깐만.
야, 이기냐?
우와, 설마. 제발, 제발.
너 세냐?
손나비요. 빌어. 우와, 제발. 제발요.
아, 진짜 개웃기네. 세계의 대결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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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오!
어, 미친!
남았어! <laughs> 이거거든. 고정문.
나한테 힐이 됐다.
아, 얘가 그래도 도끼 각을 볼 줄은 아네. 아, 씨. 이거 그것도 두 같은 거 있는 것 같은데 두 분?
뭐야? 아니 무슨 퍽이 이렇게 떠?
해태폭만 이빠시도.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. 한점 안
아, 나이스 기대지.
한성님 뭔데 왜 계속 걸어다녀? 뭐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? 저 힐각 바로 봐주세요 이제. 어 이거 들 수밖에 없다 이제. 도끼 많이 뺐다. 아 까비. 일곱 발 뺐고. 어 괜찮아. 이거 아니.
여기 다 땄어.
오케이. 일단 커버 가야겠다. 나이트 나이트 다몽 나이트 다몽. 어메이징 길막.
정신을 못 차리는데? <laughs> 원한이다 원한. 좀 따고 있어.
핵이지. 그 갤런의 칼질하고.
아, 애기 쌌어, 미친. 띠발.
애기를 쌌다니
<laughs> 아, 미안, 미안. <laughs> 아, 좀 저급했다, 표현이. <laughs> 으아, 도망가!
뭔가 쌌다 또.
어허. 어허.
아, 이 녀석들아.
까까브로.
같이 왔어.
여기 서쪽인데?
핵이 바로 앞. 어? 오야.
응?
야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
아 씨발 뭐야? 깜짝이야.
아, 씨발! 태어나잖아, 나.
이러면 이제 부담돼서 대- 대답 못 쓰겠지?
<laughs> 맞네.
아, 진짜 봐봐. 아, 야, 이거는 좀 맞는 거 심하다. 시도리! 아!
어? 어? 어?
서재 쪽 있으면 조심. 네.
와! 오, 깜짝이야.
열심히 대답해놓고.
일타 이피인데?
아, 왜 나까지 놀래키냐고.
너한테 간다.
나 다몽님 화면 보고 비명 질렀어.
이상하다.
진짜 내일 싸버린다.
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왜 이렇게 저급해, 애가?
아니 총 쏜다고 내일 예비군 가잖아. <laughs> 아니 도라인가 봐. 아니 아니 쏜다고 싸는 게 아니라 미친. 아니 내 도라이도 아니고 뭘 싸, 싸기는. 오십구 금인데 이거.